오늘 저녁 라자냐 어때?
어, 좋아. 근데 우리 집엔 오븐도 없고 라자냐면도 없지 않아?
알지? 오븐 없이 만들 수 있는 포테이토 라자냐 만들어줄게.
대박. 라자냐면 대신 감자라니. 너무 좋은데?
밑재료부터 준비해볼까? 먼저 양파와 마늘은 다져주고 감자는 0.5cm 두께로 슬라이스해줘. 그리고 방울토마토는 4등분으로 잘라줘.
일반 토마토를 다져줘도 괜찮겠네.
달궈진 팬에 오일을 둘러주고 감자 슬라이스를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면 돼.
얼마 정도 익혀줘야 되는데?
그냥 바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익혀주면 돼.
오, 감자 튀겨지는 냄새. 벌써 배고프잖아.
입에 묻은 감자 띄고 말해. 노릇하게 익은 감자는 키친타올이나 기름방에 따로 빼두면 돼. 달궈진 팬에 올리브유를 둘러주고 양파 다이스와 다진 마늘을 골고루 볶아줘.
어, 지금 볼로네제 소스 만드는 건가 보네.
응, 맞아. 라자냐의 핵심은 볼로네제 소스라고 할 수 있지. 다진 소고기를 넣고 소금 후추로 밑간해서 골고루 볶아주면 돼. 그리고 방울토마토와 토마토 소스를 넣고 약불로 끓여줘. 마지막으로 오레가노와 월계수잎을 넣은 뒤 뚜껑을 덮고 10분 정도 졸여주면 맛있는 볼로네제 소스 완성이야.
끝에 월계수잎 빼주는 거 잊지 마.
용기는 올리브유로 코팅해주고 바닥 전체에 볼로네제 소스를 골고루 발라줘.
용기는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건지 확인해야겠네.
모짜렐라 치즈를 뿌려주고 감자 슬라이스를 골고루 덮어줘.
감자 슬라이스가 라자냐면 역할을 해주는구나.
응, 밀가루 없는 글루텐프리요리지. 그 위에 볼로네제 소스를 발라주고 다시 모짜렐라 치즈를 뿌려주고 감자 슬라이스를 골고루 덮어줘. 마지막으로 볼로네제 소스를 발라주고 모짜렐라 치즈를 듬뿍 뿌려주고 전자레인지에 4분에서 4분 30초 돌려주면
포테이토 라자냐 완성이네.
여기에 파슬리까지 뿌려주면 맛탱.
한 입만. 요건 졸맛탱.